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팔 학년도 수능 나형 십육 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직선 y는 이 마이너스 x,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y절편이 이가 되는 직선이 하나 있고요. 두 로그 함수, 밑수가 이인 놈하고 밑수가 삼인 이제 로그 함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직선하고 이 로그 함수 두 놈하고 만나는 점을 각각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이렇게 정했다라는 거야. 그랬을 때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요 놈들에 정해서 옳게, 맞게 또는 참이 되는 것을 구하라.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그래프는 필연적이겠죠. 그쵸? 그래서 선생님이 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텐데 처음에 좀 작게 그림을 그려놓고 나서 좀 작게 그려놓고 나서 어, 그래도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뭔지는 가져와야 되니까 자, 일단 우리가 찾을 게 뭔지는 살짝 당겨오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존재는 옆으로 보내두도록 하겠습니다. 난 그래프가 뭔지 알아 이제. 자, 난 얘를 찾을 거야. 요 놈들 중에서 이제 참이 되는 거 그걸 찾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래프는 조금 작게 한번 그려보자. 그려보고 이곳에 대해서 어차피 이제 조금 그 선생님이 이 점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요. 어, 그래도 조금 정확한 이제 형태의 그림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이제 그림을 어, 소개를 해주고자 그런 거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고요. 자, 그러니까 일 잡고 이곳에다가 이제 일을 잡고 그리고 여기다가도 하나 이제 딱 잡고 어떤 거냐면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조금 정확하게 그려주기 위해서 여기가 이제 정점이 될 건데 하얀색으로 그럼 이에 해당되는 놈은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될 거고요. 삼에 해당되는 놈은 어떻게 될 거냐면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어, 이 직선에 해당되는 건 어떤 거냐면 여기서 시작해서 딱 이렇게 요 놈으로 그려지는 놈이 될 거예요. 조금 그리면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정확하게 그려주고자 이렇게 그냥 선택을 했고요. 음. 그러면 이제 나머지 존재들 뭐 이런 놈들 있죠? 이것도 버리고, 자, 너도, 자, 너도 버리고, 너도 버리고, 너도 버리고, 너도 버리고. 자, 그래서 어, 참 그림 못 그리긴 했다. 자, 받아들여 주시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선생님이 그림을 조금 이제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확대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이제. 자, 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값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는데 쉽죠? 요놈 같은 경우는 로그 이의 x 그래프고 요놈 같은 경우는 로그 삼의 x 그래프고 뭐 이 점은 우리가 이제 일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고 너는 이가 될 거고 너도 이제 이가 될 거고 이런 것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나와 있는 조건에 맞춰가지고 상황들을 한번 딱 잡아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 놈 있죠. 일단 로그 이의 x에 해당되는 놈하고 만나는 점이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놈인 거죠.
로그 삼하고 만나는 곳은 바로 뭐가 되는 거냐면 이곳이 엑스 투, 얘가 와이 투 이렇게 됩니다. 자, 처음에 이제 기역을 보게 되면 사실 시각적으로만 보더라도 엑스 원이 와이 투보다 이 길이가 길다라는 그냥 사실 눈에 확 들어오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그치? 눈에 확 들어오는데, 자, 눈에 확 들어오는데 참 이걸 가지고서 이게 하려니까 선생님도 참 그렇긴 하다, 얘들아. 음, 이거 가지고서 이거 당연한 건데 이거 뭐라고 해줘야 되는 거야? 그치? 그래도 어, 수학 선생님인데 뭔가 요 상황 같은 거는 논리적으로 보여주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식을 한번 이거 그냥 보세요. 질문 자체가 기역에 대한 질문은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누가 크니 그냥 그거거든요. 엑스 원이 당연히 커요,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는 그냥 볼 것도 없어. 그냥 당연히 누가 큰 거야? 얘가 큰 거예요. 그래서 기역이 그냥 맞아요. 얘가 맞는 건데 어, 그냥 한번 그 논리적으로 이 상황을 한번 본다라고 한다면요. 이런 거죠. 굳이 그 여기서 뭔가를 찾는다라고 한다면 딱 이 존재, 이 y는 x, y는 x가 조금 이제 도와줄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가 딱 보게 되면요. 이 점 일이거든요. <laughs> 여기 이 자리가 딱 이렇게. 여기 일 콤마 일. 봐봐. 그림 되게 잘 그렸잖아요. 일이 돼요. 그런데 엑스 원은 일보다 크고요. <laughs> 와이 투는 일보다 작아요. 뭐 그런 거 정도. 여러분들 지금 이 정도 그림은 그려내셔야 된다. 이 문제는 이걸 알아야 풀리는 문제예요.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뺐고 와이 원에서 와이 투를 뺐다. 니은을 보는 방법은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 어, 요식 자체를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다라고 둔 다음에 어, 기울기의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이것이 그냥 뭐냐면 우리가 맞는 말인가? 성립한다라고 그냥 가정을 해보는 거야. 그럼 얘를 나눠주게 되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관계 딱 나오거든요. 요 놈으로 나눠주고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그럼 이거 맞는 건가? 확인하는 건데 맞아요. 왜? 여기 엑스 원, 와이 원, 그 다음에 엑스 투, 와이 투. 이건 결국 두 점 사이 기울기를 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맞아요. 어때? 괜찮아? 자, 그 다음에 또는 그냥 그냥 기역 맞아요. 음, 기역 맞았구나. 아, 니은 맞았구나. 기역도 맞았고 좋았어. 기역도 맞고 그러면 니은도 맞은 거니까 니은 너도 맞았어 라고 해주면 되는 건데, 자, 이건 어떨까? 어, 좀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인데, 선생님 어차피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은 뭔가 얘가 이 마이너스 엑스라는 건데 얘를 활용을 안 한 것 같아. 그러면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것은 요놈 위에 있는 점이니까 와이 원은 이 마이너스 엑스 원 성립하죠. 그 다음에 그럼 와이 투도 똑같이 이 마이너스 엑스 투 성립하죠. 자, 선생님이 두 개씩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 빼요. 빼는 건 되게 간단해. 이를 지우려고. 그러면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라는 것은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엑스 투가 되겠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다라는 관계가 그냥 딱 만들어집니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은 와이 원 마이너스 와이 투가 된다. 됐나요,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죠. 어, 그러면은 야, 이거 확인됐다. 여기서 보게 되면요. 다른 색깔 한번 진하게 한번 해볼게요. 이 길이하고요. 요 길이하고. 이 길이 같다는 거네.
그렇지? 와이 원에서 와이 투 뺀 거 하고 엑스 투에서 엑스 원 뺀 거 서로 같대잖아. 니은을 통해서 뭐 요 정도. 자, 저거 알면 좋은 거고, 그래서 니은에 해당되는 것들은 그냥 어떻게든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프 해석해서 푸는 거니까 재밌죠? 자, 디귿 봐봐. 엑스 원 곱하기 와이 원, 엑스 투 곱하기 와이 투. 자, 사실 이제 선생님은 그 이 디귿에 대한 것들 그냥 바로 갔거든요. 엑스 원하고 와이 원 곱했다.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을 딱 곱했어, 이렇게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그냥 바로 계산했냐면요. 그 당시에도 난 아직도 기억나. 그때는 이제 학생들이 뭐 참신하게 느끼긴 했었는데 지금은 이거거든요. 자, 이 사각형이다. 자, 이거 땡겨올게. 이 사각형 가져와 볼까 한번. 그럼 보시면 여기가 와우. 자, 이곳이 엑스 원이에요. 그리고 이 길이가 와이 원입니다. 자, 보세요. 물론 당연히 다른 방법도 있죠. 자, 지금은 좀 재미있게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림은 어떤 거냐면 이걸로 하자. 이건데 딱 찍어서 빰빰빠밤 딱 이렇게. 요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너 가져왔어. 이 그림이 말하는 게 뭐냐? 얘는 요만큼이 요만큼이 엑스 투예요. 그리고 이 길이가 와이 투입니다. 그러면 이 질문이 뭔지 알아? 엑스 원, 와이 원 이 넓이, 엑스 투, 와이 투도 요놈 넓이. 근데 두 넓이를 비교하려고 봤더니 선생님 그러면 이거 뭐 길고 짧고 이거 느낌으로 때려 맞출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가져와 보잖아, 여러분들. 그러면 이 두 놈이 겹쳐지는 곳들이 있고요. 공통으로 존재하는 것들이 있고 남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우리는 이미 처음에 뭘 알았냐면 선생님 여기 체크해놨잖아. 이미 처음에 이걸 알고 있었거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 걸 알아. 근데 엑스 원보다 요 길이는 또 뭔데? 엑스 원 이렇게 돼 있죠. 요 놈에 대해서 엑스 원 그 다음에 요 높이. 이 길이가 엑스 원이고 이 높이에 해당되는 요만큼은 와이 투라는 거 우리가 이미 알잖아. 그러면 같은 길이 얘에다가 와이 투 곱한 부분인 거고 얘는 엑스 원에다가 이 같은 높이 곱한 부분인 거고 이제. 그래서 바로 그냥 비교할 수 있어요. 크다라는 걸. 그래서 기역에서도 엑스 원, 와이 원. 얘는 엑스 원 곱하기 똑같은 높이, 얘는 높이 와이 투에다가 똑같은 밑변 이렇게 되는 거죠. 가로. 그럼 결국 뭐 그냥 눈으로도 확인은 돼요. 뭐 이 정도는. 그래서 그림을 조금 신경 써서 정확히 그려본다면 그냥 바로 확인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도 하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디귿은 참이에요. 네, 이렇게. 우선 우리가 이제 그런 형태로 접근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은 선생님이 그냥 기하학적으로 한번 요 상황들을 접근해 본 거고, 디귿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이렇게도 볼 수 있다라는 거인 거고요. 그러니까 엑스 원, 와이 원 이런 식으로 곱의 꼴로 나와 있는 경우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지금처럼 넓이로서 해석도 가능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어떤 거냐면 디귿에 대한 두 번째 풀이입니다. y는 이 마이너스 x라는 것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엑스 원이라는 놈이 있고, 자, 디귿. 이제 그냥 대수적으로 풀이를 접근해 보는 거예요. 와이 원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마이너스 엑스 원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 자, 나는 요 놈하고 요 놈이 아직 누가 큰지 몰라. 그래서 이번에는 성립한다라고 가정하는 거 말고 그냥 빼볼 거야. 앞에 있는 엑스 원 곱하기 와이 원에서 뒤에 있는 엑스 투 곱하기 와이 투, 와이 투라는 것은 또 다시 뭡니까? 이 마이너스 엑스 투가 될 수 있거든요. 자, 이거의 계산 결과가 과연 양수가 나올 수 있는지 그렇게 한번 보려고 하는 거야. 그럼 얘는 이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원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투 플러스 엑스 투 제곱. 자, 그럼 이걸 가지고서 어, 얘하고 얘를 봤더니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에다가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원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요 놈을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었더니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요 놈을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으로 묶어주게 되면 엑스 투 플러스 엑스 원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런데 참 재미있게도 엑스 투는 엑스 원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엑스 투하고 엑스 원 요 놈들에 대해서 어? 두 개를 더한 값이 이 이보다 큰지 작은지를 봐야 되는 건데 두 놈은 어차피 일보다 둘 다 큰 곳에 있어요. 그럼 얘를 더한 값은 이보다는 당연히 커지겠죠. 그래서 결과가 양수가 된다. 그래서 뭐가 된다? 얘가 크다. 그냥 이게 다야. 그렇죠? 그래서 출제 의도는 이런 의미도 갖고 있고요. 너희가 공부를 조금 더 했다면 이런 기하학적으로 접근되는 거니까 빨리 풀고 넘어가. 그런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기역, 니은, 디귿 모두 참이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석해 가면서 재미있게 풀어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